안녕하세요. 배달이TV의 배달입니다. 오늘 소개할 선수는요, 최근 방영 중인 라켓소년단의 주인공 윤해강의 모티브가 된 인물이자 대한민국 남자 단식의 유일한 올림픽 메달리스트 손승모 선수 이야기입니다. 1980년 7월 1일생으로 밀양시에서 자라 밀양에서 배드민턴에 입문했고 중학교, 고등학교, 실업팀까지 밀양에서 뛴 선수입니다. 복식보다는 단식에서 주로 뛰었고 1998년 주니어 대표부터 2008년까지 대한민국 대표팀의 단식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연습 도중 상대가 친 스매싱에 셔틀콕이 눈에 정통으로 맞아 오른쪽 눈이 실명 위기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거의 실명이었던 눈은 다행히 각막 이식 수술을 받아서 회복했지만 여전히 그의 오른쪽 눈은 시력이 더 안 좋습니다. 이 외에도 발바닥, 아킬레스건 부상과 같은 발로 뛰는 배드민턴 선수에게는 치명적인 부상에 시달리며 고생했습니다. 부상을 달고 다녔기 때문에 사실 남자 단식의 기대는 이현일 선수에게 돌아갔고 손승모 선수는 무명에 가까웠습니다. 국제대회에서도 중국 선수들에게 덜미를 잡혀 우승도 많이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004 아테네 올림픽에서 이변을 거듭하며 대활약하게 됩니다. 대회 직전 손승모 선수의 랭킹은 13위, 8강에서 세계 랭킹 2위 첼롱 선수를 꺾고 4강에서 인도네시아의 소니 선수도 극적으로 승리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 당시 세계 최고였던 인도네시아의 타우픽 히다얏에게 0대2로 패하면서 은메달에 머물렀습니다. 이 기록은 현재까지도 남자 단식 역사상 첫 메달이자 유일한 메달입니다. 그 당시 올림픽을 지켜보던 손승모 선수의 가족 이야기를 전하자면, 당시 손승모 선수가 아테네로 출발한 후 어머니는 긴장한 탓인지 구안와사병을 얻어 입원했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손승모 선수의 아버지와 200여 명의 시민들과 함께 결승전 경기를 지켜봤습니다. 결승에서 함께하던 시민들은 경기가 제대로 풀리지 않자 손승모 대한민국을 외치며 응원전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는 1경기가 끝나고 기력이 쇠해져 병실로 돌아가 주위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경기는 아쉽게 졌지만 손승모 선수의 부모님은 국민들의 성원에 감사하며 값진 은메달에 감격해 했습니다. 올림픽 이후 손승모 선수의 이야기는 다음 주에 또 계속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